<clears throat> 빨간 드럼통은 또 뭔데? 보조무기, 끈조무기. 나 진짜 기절하겠다. 아. 디오. 디오. 나중에 이제 또 인기 없어진다. 지금은 인기가 엄청 많지. 나중에는 없어지겠지. 와, 컬렉션 업데이트 보조무기 근접무기는 뭐지? 듀오맵에 있는 빨간 드럼통을 찾아라. 이거는 연습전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. 몰라요. 연습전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전 아직 안 해봐서 스솔로 가죠. 그리고 오늘 고부인데 제 친구 두 명이 둘 다 비금 나왔대요. 잠깐만요. 오, 좋아. 너무 좋아. <laughs> 너무 좋아. 잠깐만. 오늘 6, 7, 10, 80, 90, 100, 110, 120, 130, 140, 150, 160, 170, 180, 190. <gasps> 한 번도 안 쓰면 190이야. 한 번도 안 쓸게. 한 번도 안 써야지. 내가 방금 뭔가를 동의했다는 말이 나왔는데 뭐냐? 무기 지급은 뭐예요? 로딩이 짧군. 이게 뭐지? 그냥 심심하니까 노래 틀죠. 도대체 무슨 총이길래? 난 하나도 안 놀래. 응? 아, 참. 수류탄 먹을 뻔했어. 뭐, 내가 놀랄 리가 있겠어. 뭐, 그냥 뭐 이렇게 색마다 있겠지 뭐. 응? 아, 참, 보조무기지. 여기서 쓱밖에 없겠지 뭐. 뭐야? 아, 이거! 아, 깜짝아. <laughs> 진짜. 아, 오, CLB. 경찰봉. 나이스! 컬렉션.
어? 뭐야 이거. 이거 꼭 웃기게 나오네. <laughs> 피스톨이 아니고 시아건. 아니, 시아건이래. 듀얼. <laughs> 받는 게 너무 웃겨. 아, 참 여기 있다 있지. 아, 이게 아니지, 이게 아니지. 오. 자, 또 놀래 준비하고. 오. 하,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야. 오늘이 바로 그날이라고. 그냥 뽑으면 저 시급 날게 뻔하고. 이건 어차피 지워지지도 않는데 뭐. 오타스가 기쁘다. <laughs> REDM이라고. <laughs> 어쨌든 무시하고. 우와, 이것도 판매돼. 이건 절대 판매 안 할 거야. 이거는 뭔가 더 써야 될 것 같아. 오이. 쓰지도 않는데 왜 판매를 안 하냐고요? 그냥 제 맘이죠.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. 하느님, 저도 비금 나오게 해주세요. 저 지금까지 지금 많이 나왔다고요, 하느님. 제발요, 하느님. 하느님, 사랑해요. I love you. 아, 진짜. 아, 울 것 같아. 와. ESP는. 오! SVD 나오지 마! 오, 오타스. ALC면 카모? 오, 맞네. 아, 하느님이 날 믿어주지 않았어. 여러분들, 아, C급이야. 아니, 본 게 아니고 100% C급이라고요. 아, 왜 나한테만 그런 거야? 아, 진짜. 아, 그냥 수술 접을까? 개짱나네. 아니, 잠깐만, 나 1대1 대전. 나 고보 받을 거야. 1대1 대전에 꼭, 꼭 매일 있는 사람은 바로, 어? 사라졌네? 만년지옥 1호다. 어쨌든 저만 C급충이고요. 아예 이 고보가 B급 나올 확률이 너무 0%인 것 같아요. 여기다 CLUB 써볼까? CLUB. <laughs> 아, 왜 나만 C급 나오냐고. 일반 보급함. 아, 진짜 존 짜증나네. 왜 나만 C급 나냐고. 알아. 기참의 버그 아닌 거. 나도 모른다고. 나는 그냥 나도 어떻게 쓸지 몰랐다고. 그러면은 뭐라 쓸지를 모르겠다고. <laughs> 맵 공격이나 해야지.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얘는 버그 절대 없을 거예요. 왜냐? 저도 몰라요. 오, 딱 여기 앉아서 딱 쓰나면 이렇게.
우선 맵 탐방 좀 해야겠습니다. 뭐 여런데 뭐 상버가 안 되겠죠. 해보면 알지. 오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방금 뭐였지? 오, 역시, 역시, 안 돼, 안 돼. 맵이 꽤 머네. 꽤 잘 만들어주셨네. 고분은 안 좋지만. 수술 접으신 분 저한테 기부 좀요. 응, 또 A급 또 다 삭제할 거지? 난 마음대로 주지 않아. 우리가 힘들게 얻은 걸로 막 삭제하면 안 되지. 얘는 또 안 가지네. 우리 힘들게 모아놓은 A급이 고부에서도 나오고 막 일부에서 나오고 조합에서도 나오고 여러 가지에서 나오는데, 아, 스보에서도 나오고 그렇게 힘들게 모아놨는데 그건 아니지. 아, 너무 너무 복잡해. 빨간 드럼통. 빨간 드럼통 찾았어. 잠깐만, 이건 폭탄통 아니야. 맵이 꽤 멀어서 순하기 딱 좋다. 아, 근데 렉이. 아, 가입시체 왜 거절돼? 원래 제가 5학년 3반인데 5학년 2반에 제 친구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같이 클래스팅으로 얘기 좀 하려는데 거절했네요. 뭐 거절했으면 뭐 어쩔 수 없죠. 그럼 거절된 대로 살면 되지. 거지? 그거 아세요? 저 캐도 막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. 어쨌든 이렇게 오늘 디오인가 이 맵이 또 새로 나왔네요. 맵이 꽤 넓어서 1대1 대전에서도 찾기가 힘들겠네요. 그냥 뭐 딱히 뭐 숨어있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아니다. 저도 몰라요. 나중에는 잘 알게 될 거죠.
맵은 뭐야? 무기조합, 스보, 고보. 아, 개반이 나오네. 님들, 저 좀비전 시작 버튼이 없어요. <laughs> 그러면은 안 좋은 거네. 어쨌든 이렇게 듀오인가 듀올인가 맵이 새로 나왔고요. 이건 절대 버그 아닙니다. 이건 원래 그냥 저기서 점프하면 끝이죠. 여기도 가지고 아니구나. 어쨌든 이렇게 듀오 맵이 또 새로 나왔고요. 듀오 맵도 새로 나오고 이렇게 신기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. 저도 모릅니다. 제가 생각해보면은 제가 이거 OAPD 말고 그 뭐냐 넥슨 보석 다 끊임없이 다 모으면 제가 고보러 시즌 깔려 합니다. 쫑기죠. 이것도 또 비급은 하나 나오지 정도. 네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오케이, 됐다. 그럼 이제 바이!